여기가 북경의 이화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이화원이라는 곳이 서태후라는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자의태후라고 하죠. 서태후라는 사람이 원래 있었던 걸 굉장히 큰 규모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왜냐하면은 자기 일종 별장처럼 쓰려고 그랬거든요. 서태후는 황제는 아니었습니다만 실제로 황제처럼 역할을 했었던 사람이죠. 거의 청나라의 한때 모든 걸 쥐고 흔들었던 사람이죠. 그래서 아주 화려한 나만을 위한 뭔가 궁전을 갖고 싶다. 북경의 이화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청나라가 또 그때 기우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돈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돈 좀 어떻게 마련해봐. 이거 가지고 되겠어? 누가 그걸 3층만 하면 어떻게 6층은 만들어야지. 그래서 돈이 안 나오는데요. 어디서 좀 가져와 봐 하다가 결국은 국방비까지 손을 댑니다. 서태후가. 그래가지고 무슨 가령 이제 그 당시에 북양함대라고 해가지고 상당히 청나라가 외국에 자랑하는 어떤 함대를 그럴듯하게 만들었는데 거기서 예산을 조금 조금씩 빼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청일전쟁이 이렇게 벌어졌거든요. 그렇게 예산 다 빼내고 나서 보니까 적이 쳐들어온다. 배를 띄워라 했더니 기름이 없는데요. 배가 못 떠. 그 다음에 배가 떠긴 떠는데 쏴라 그랬더니 대포알이 없는데요. 그래가지고 대포를 못 쏩니다. 진짜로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말하자면 아주 몽창 긁어먹은 게 아니라 이렇게 조금 조금씩 떼다 보니까 여기서는 대포알 예산 가져가고 여기서는 기름 예산 빼고 이러다 보니까 그렇게 좀 듬성듬성해진 거죠. 그래서 겉으로는 북양함대가 아주 멋있게 있는데 실제로는 속빈강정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됩니까? 그래가지고 일본한테 아주 일방적으로 터지고 시모노세키 조약을 맺어가지고 요동반도와 타이완을 양보하게 되죠. 우리나라에 대해서도 양보하게 되고 청나라가 아주 굴욕적으로, 서양이면 또 모르겠는데 그 오랑캐 나라라고 생각했던 전통적인 일본한테 그렇게 쥐어 터지다니 이럴 수가 있느냐 하게 되는 것. 이건 진짜 치욕이다, 중국으로서. 근데 이것이 그것만 가지고 그렇진 않겠습니다만은 이 서태후가 자기의 이화원을 아름답게 꾸미기 위해서 그렇게 예산을 뽑아 쓴 것이 알려지게 되죠. 그래서 청나라 이대로 두면 안 되겠네. 우리 중국 사람들이 왜 만주족의 청나라 황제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치욕적인 것까지 당해야 되지. 안 되겠다 해가지고는 본격적으로 반청운동이 벌어지게 되죠. 그래서 결국은 나라를 말아먹은 여자가 된 셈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서태후입니다.